로마서 3장 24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돈이 많은 사람? 인기가 많은 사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편하고 즐겁게 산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죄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모두 마지막 날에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진정 행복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여겨주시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칭의라고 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족함 없도록 만들어 가세요. 이 모든 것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전적인 은혜로 주시는 선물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신 일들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가족과 친구들을 사랑해야 되겠죠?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소요리문답 32문, 33문입니다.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세상에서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세상에서 칭의와 양자됨과 성화를 얻고 이것과 함께 또는 이것들로부터 나오는 여러 가지 유익을 얻습니다. 칭의는 무엇입니까? 칭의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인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받아주시되 오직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칭의는 오직 믿음으로만 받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주시고 또한 의롭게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퀴즈입니다. 칭의는 무엇입니까? 정답을 선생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